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전략 재미 꿀팁을 알려줄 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뭘 해볼 거냐면은 이 모티스 스타파워 전속력 돌진으로 보스전 도망자 메타 투 한번 해볼 겁니다. 전에보다 더 잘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걸렸다. 드디어 걸렸어요. 자, 모티스 보스 걸렸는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빅보스 같은 경우는 이 게이지가 굉장히 빨리 찹니다. ammo도 빨리 차고 그냥 도망만 갈 수 있을까 한번 보겠습니다. 위로 한번 빠져주면서, 야, 이거 사거리도 이게 엄청 길기 때문에 얘 못 따라잡겠는데 애들이 이렇게 도망다니면 또 채우고 똠런 게이지 채워가지고 도망 도망. 아우, 야, 잠시만. 야, 셸리 근데 너무 아픈데? 자, 그래도 지금 데미지 거의 안 입었죠. 이 정도면은 다시 위쪽으로 도망 도망 도망. 야, 이러면 이거 봐, 애들 못 잡습니다. 이게 속도를 따라올 수가 없어요. 모티스 속도를. 야, 잠시만, 잘 도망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어디로 도망가야 되지? 자, 이쪽 이쪽 이쪽. 아우, 야, 잠시만, 이거 잡고. 어우, 밑으로 그냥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잠시만, 아프다 아프다. 야, 이거 생각보다 근데 도망이 쉽지가 않은 게, 야, 셸리 왜 이렇게 압박이냐, 셸리. 아, 잠시만, 다시 게이지 채워주고 위쪽으로 도망 쭉 빠져줍니다. 쭉 쭉. 아우, 야, 진짜 리코도 아프고. 야, 이거 도망을 가긴 하는데 너무 얻어맞으면서 도망가는데? 자, 이거 밑으로 다시 빠질 준비할게요. 밑으로 쭉 빠져주고, 자, 자, 쭉쭉 빠져줍니다. 야, 근데 이거 도망이 아니고 그냥 얻어맞는 건데? <laughs> 자, 자, 다시 도망. 이거 애들이 다 원거리라서, 아, 이거 근접이어야지 도망을 좀 잘 갈 수 있는데 힘드네요, 지금. 도망을 가긴 하지만 거의 얻어먹는 게 반 넘는 것 같아요. 얘가 어디로 빠져요? 밑으로 빠집니다. 밑으로 쭉 빠져주면서 게이득. 야, 잠시만. 와, 야, 얘 기다리고 있었어. 와, 와, 저기서 제가 올 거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 셸리가. 야, 궁 세 번 먹었어. 어떡하냐, 이거. 궁 써주고 다시 잡아줘. 이거 그냥 싸우는 게 낫겠다. 이거 도망만 다니는 거는 좀 답이 아닌 것 같고, 아, 쭉 빠져줘야겠다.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셸리 때문에 근데 뭘 할 수가 없네. 진짜 뭘 해도 셸리가 문제죠. 이거 이 분 버틸 수 있니, 이거 이 분? 자, 게이지 채웠으니까 쭉 빠져줍니다. 쭉. 어, 야, 왜 렉 뭔데, 렉 뭔데. 자, 쭉. 어, 잠시만, 잠시만. 야, 이 분 일 초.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자, 모티스는 제가 해보니까 좀 별론 것 같고, 이번에는 레온의 은신치유 이 스타파워로 궁 쓰면은 체력이 얼마나 차는지 한번 해볼게요. 그렇지, 걸렸죠. 자, 레온. 아, 또 셸리 두 명 있어, 진짜. 아, 짜증나. 자, 일단 여기서 숨어가지고 저 위로 한, 아, 잠시만, 여기 안 돼. 야, 걸리네. 여기 걸렸니, 여기? 너무 올라갔다, 야. <laughs> 야, 이거 저기까지 올라가면 걸리는군요. 몰랐어요. 자, 이거 일단 여기서 궁게이지를 빠르게 모아준 다음에, 야, 잘 빠졌다. 잘 빠졌죠? 자, 쭉쭉쭉쭉 빠져주고, 자, 다시 내려가면서 궁 게이지 모아줍니다. 아우, 셸리 진짜. 아, 셸리 저렇게 궁 한번 맞을 때마다 수명이 단축되는 느낌이야. 자, 궁 쓰면서 제가 한번 낚아볼게요. 왼쪽으로 가는 척하면서 오른쪽으로 쭉 빠져주면서 체력이 백오십씩 차긴 하네. 이게 닳는 체력도 있어서, 아, 걸렸고 백오십씩 체력이 차긴 합니다. 자, 이거 다시 위로 빠져줍니다. 야, 이거 그럼 궁을 될 때마다 바로바로 써주는 게 좋은 게, 이 백오십씩 그래도 좀 차기 때문에 체력 깎이는 것도 방지가 되고. 자, 궁 바로 또 쓰면서 내려갈게요. 자, 체력 차긴 하지만, 아우, 야, 근데 이거 안 돼. 도망갈 데가 없다, 야, 이거. 아, 셸리. 아, 잠시만, 셸리 미안하다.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다시 궁 쓰면서 내려가고. 아, 진짜 이거 셸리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버틸 수가 없어요. 자, 여기, 여기 숨어야겠다. 여기 숨어야겠다. 아, 진짜. 야, 이거 도망자 메타 너무 힘든데? 자, 때려주고 때려주고. 오케이, 궁게이지만. 궁게이지 셔틀. 궁 셔틀 좋았고. 자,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오케이, 궁 모았죠? 자, 바로 궁 써주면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가는 척 하면서, 왼쪽으로 가는 척 하면서, 아, 오른쪽으로 다시 빠져주기. 야, 이거 지렸다, 지렸다. 도착. 야, 방금 콜트가 여기 확인했기 때문에 안 왔을 거야. 방금 여기 콜트 확인했, 야, 이걸 또 확인하냐고. 아, 방금 진짜 포지션 기가 막혔는데 딱, 어, 잠시만, 아파, 아파, 아파. 야, 콜트가 확인하자마자 딱 몰래 들어가가지고 확인 안 할 줄 알았는데, 아, 진짜 아깝다. 잘 도망가는데. 야, 근데 이렇게 할 거면은 기존의 스타파워인 그 이동속도 빨라지는 거 있죠? 그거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는 궁 써봤자 체력도 그렇게 많이 차는 것 같지도 않고 백오십씩밖에 안 차잖아요. 그쵸? 백오십밖에 안 차고 어, 효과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아, 이번 판만 하고 스타파워 바꿔서 해야겠다. 이거 이렇게 도망다닐 거면은 굳이 은신치유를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야, 이거 이 분은 그래도 버텼다. 야, 레온은 레온이네. 진짜 셸리 때문에. 야, 이거 근데 셸리만 아니면 진짜 한 삼 분 그냥 갈 것 같은데, 그쵸? 자, 궁 쓰고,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이 분, 이 분 이십 초, 이 분 이십 초, 오케이. 이 분, 아, 이 분 이십삼 초. 야, 그래도 잘 버텼다. 이 정도면은 생각보다 잘 버틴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거 그냥 안개 은신술 스타파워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림자 치유가 별로 좋은 것 같지가 않아가지고 이 안개 은신술 스타파워 이거로 도망자 메타 제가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셸리 보스 걸렸네. 셸리 내가 잡는다 이거 진짜. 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셸리 한번 잡아볼게요, 레온으로. 자, 일로와봐. 보스 셸리는 근데 그렇게 무섭진 않거든요. 이게 보스를 잡는 셸리가 무서운 거지 셸리 보스 자체는 별로 안 무서워요. 자, 자, 이거 나 죽니? 아, 바로 죽어버리고. 자, 궁게이지 채웠으니까 자, 궁 쓰면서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어, 그만 돌아, 그만 돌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지금 저거 잡아. 저거 잡는 게 중요하지. 야, 궁게이지 치웠니 이거? 그래도? 그 가까이서 근접해서 세 방 다 박히고 죽으면은 괜찮거든요. 때려주고 때려주고. 오, 데미지 많이 들어갔어요. 자, 때려주고. 자, 도망. 자, 궁 쓰면서 세 방 때리고 죽는 식으로, 네, 그런 식으로 플레이해야 될 것 같죠? 자, 각 보다가 궁 쓰고, 자, 들어갑니다. 세 방. 세 방 맞춰야 되는데, 오케이. 드릴 들어가면서 한 방, 두 방, 세 방. 오케이. 세 방 때리면서 바로 또 궁 찼죠? 자, 그럼 다시 또 궁 쓰고 또 들어가야 돼요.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자살 특공대도 아니고 <laughs> 계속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거 답이 없어요. 아, 근데 셸리 보스는 보스네. 자, 자, 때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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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주고. 아, 야, 이거 진짜 이게 뭐 하는 거냐. 얘들아, 빨리빨리 좀 잡아봐라. 우리 팀 셸리 좀, 어, 가가지고 궁도 연속으로 따다닥 날리고, 어? 해봐야지 빨리. 자, 삼십칠 퍼센트 남았어. 이거 그래도 이 분 전에는 잡을 것 같은데? 그쵸? 자, 좀만 더 들어가자. 이렇게 궁 채웠고, 자, 빠져가지고 궁 쓰고 근접해가지고 딱 세 방 맞출 각을 봐야 되는데, 한 방, 두 방, 세 방. 오케이, 됐어. 세 방. 오케이. 야, 우리 팀 셸리 좋아, 잘한다. 이십삼 퍼센트. 아, 이거 내가 이상하다. 내가 보스 했을 때는 상대방 셸리들이 굉장히 잘하는 것 같이 느껴졌는데 왜 우리 팀 셸리는 이렇게 시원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는 거지? <laughs> 상대방이 셸리라 그런가? 자, 궁게이지 궁게이지 채워주고, 오케이, 궁게이지 채웠죠? 자, 빠져주고 궁 쓰면서, 자, 이거 세 방 때려야 되는데 한 방 맞으면 나 골로 가는데, 잠시만. 자, 자, 오케이, 한 방, 두 방, 세 방 마무리. 오케이, 좋았다. 일 분, 그래도 일 분 오십육 초야? 오케이, 걸렸고 지렸고. 자, 이번엔 레온 안개 은신술로 제대로 한번 도망가 볼게요. 역시나 셸리 두 마리 있고. 자, 궁 쓰면은 그 이동속도 빨라지는 거예요. 자, 요거는, 아, 야, 리코 잡고. 어우, 잠시만, 엘프리모까지 있어? 왜 다 근접만 있냐 이번엔 또. 아, 잠시만, 이거 셸리하고 크로우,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이거. 일단 궁게이지 채웠고, 자, 왼, 오른쪽으로 가는 척하면서 왼쪽으로 빠져버리기. 아, 걸렸어. 살짝 걸렸어. 살짝 걸렸어. 살짝 걸리고, 여, 여기서, 아우, 걸렸니? 걸렸니? 걸렸나? 아슬아슬했는데, 아슬아슬? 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애들 모르죠? 모르죠? 개이득이죠? 아, 잠시만. 이거 오토 에임 하면 안 되겠다, 야. 야, 이거 위로 때려주고. 아, 이거 더 위로 쭉 빠졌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었어, 시간이. 자, 아우, 야, 쉘쇼크야, 이거. 이동속도 느려지는 거 보소. 자, 때려주고 위로 쭉 빠져줍니다. 궁 쓰고 빠르게 빠져줄게요. 도망자, 도망, 도망, 도망. 자, 여기, 여기. 근데 이미 애들한테 걸려가지고, 자, 대기했다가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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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게이드, 게이드. 쭉 빠져주고, 쭉. 아, 엘프리모 아프다, 아프다. 아, 뭐야, 이 깨구리는. 야, 이거 잠시만. 점프를 두 번이나 한다고? 자, 왼쪽으로 가는 척하면서 오른쪽으로 다시 가고 다시 왼쪽으로 빠져주는 센스. 그러면서 여기 두 칸짜리 부시 숨어주는. 자, 이거 모르겠지?
Nope.
바로 걸려버리고. 야, 잠시만. 크로우가 진짜 의심이 많네, 보니까 아까부터. 이 애들이 의심이 많아요. 야, 이거 도망 쭉 가면서.
아, 이거 도망가기가 참 애매하다. 이거 셸리. 아우, 야, 이거. 어우, 야, 너무 아픈데? 아, 엘프리모 좀 저리 가고. 아, 아까 모티스 할 때나 엘프리모 같은 애 나오지. 이거 애들 왜 이럴 때 또 근접이 나와가지고. 야, 이거 셸리, 셸리 빠르게 잡아주고. 아, 궁 쓰면서 도망가야 되는데 각이 안 나옵니다. 이게 이거 뭐가 이러냐. <laughs> 이거 진짜 뭐 할 수가 없는데. 자, 때려주고 때려주고. 자, 이거 왼쪽으로 쭉 빠지면서 궁 쓰고 왼쪽으로 빠지는 척 하면서 오른쪽으로 가고 싶은데 이 크로우 진짜 의심 많은 애. 아, 진짜. 야, 오른쪽으로 딱 저기로 다시 빠지려고 했는데, 아, 이거 크로우가 눈치가 빠르네. 야, 다시 왼쪽으로 빠지는 척 하면서 오른쪽으로 빠져주고. 얘들아, 나 여기 숨어있으면 안 되겠니? 그렇지, 그렇지. 놓쳤어, 놓쳤어, 놓쳤어. 왼쪽으로 가. 엘프리모야, 왼쪽으로 가. 아, 진짜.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오래 못 버티겠는데? 야, 그래도 아까보단 많이 버텼다. 아, 이렇게 최후를 맞이하나요? 죽고 싶지 않은데 왼쪽으로 빠르게 도망가면서. 하지만 이 분 삼십 몇 초야 이거? 사 초? 아, 이 분 삼십사 초. 와, 그래도 진짜 오래 버텼다. 이거 상대방 입장에서 정말 짜증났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렇게 모티스와 레온으로 좀 도망자 메타 보여드렸는데, 이 모티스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도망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이게 다 셸리 때문이야. 레온도 마찬가지고요. 하루빨리 셸리가 너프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